안녕하세요.
아, 죄송해요.
선우서윤 씨, 뭐 하시는 거예요?
안녕하세요. 선우서연.
아, 안녕하세요.
아니야?
서윤TV의 독고서윤.
황보수민입니다.
예.
예.
저희 오늘 어디 가죠?
인천에 가요.
왜 가요?
줄넘기 대회하러.
2년 연속.
네, 버스 타러 가요. 근데 선생님 오셔야지 가는 거 아니야?
그니까.
선생! 저희 버스 타요. 안녕하세요. 저 오늘 옷 보여드릴까요? 네. 나이키. 아, 이거 러닝하려고 산 거야, 근데. 나 너랑 러닝하려고 이거 샀어.
이름 뭐야? 네 글자 정해야 돼.
네 글자?
밥 먹어보겠습니다.
와. 저희가 이제 숙소에 왔어요.
체크인 중이에요.
저 제 남자친구랑 사귄 지.
작년에는 7시쯤 도착했는데 이번에는 3시.
맞아요. 완전 좋아요.
수민이 최 그겁니다.
맞아요. 후원해주세요. 후원, 저희 완전 잘 받거든요. 수라라라민, 수라라라라민 gmail.com으로 후원해주세요. 연락 항시 대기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저희는 밥 먹으러 갑니다.
제가 명령신사
야, 얘는 왜 누르는데 왜 안.
내가 받는 게.
황보수민 쌩얼 공개? 아이고.
근데 독고서연은 생얼밖에 안 보여주는데?
사랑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.
와우. 근데 원래 내추럴 미를 사랑해주셔야 돼요. 구독자시니까. 해피니스! 어때요? 안녕하세요. 아, 인정 갈게.
10번 이수민.
안녕하세요. SM 엔터테인먼트에 지원한 10번 이수민입니다.
<laughs> 제가 오늘 불러볼 노래는요, 마이크로폰이라는 노래인데요. 하이라이트 부분 10초 부르고 나가겠습니다.
네.
I'll be your microphone. 소리 질러도 속삭여도 okay. 중요한 일이 아니어도 흘러가는 말 내가 다 들어줄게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10번 이수민이었습니다. 저 전종목 출전.
저도요.
주미 옆에. Hi.
잘 자셨나요?
네. 근데 너무 조금밖에 못 잤어. <laughs>
야, 라면 먹을까? 순대국수에 먹.
네, 나 착해 보이지 않아, 지금?
아, 두 개 먹을 거 아니야, 두 개.
무서워, 수민아, 제발 깨우지 말아줘.
이거 한 개 한 개잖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되게 얼굴에 아파 보이지 않나요?
한 20분, 30분 남았어요.
너 옆으로 앉아 먹나?
안녕하세요. 저희는 서로
음식을 골라줬는데요. 저는 이거를 받았어요. 아니, 이건 그래도 이탈리아식 배추구이예요.
이거는 건강한 샌드위치입니다.
하나씩 먹는 거야?
하나, 둘, 셋.
먹어!